Halo, saya 강쌤. 안녕하세요. 저는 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국의 시나리오 작가 존 패트릭의 명언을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역시 원래는 영어겠죠. 그렇지만 인도네시아어로 이미 번역된 상태이고요. 이 명언을 다시 한국어로 번역을 하는 겁니다. Kesakitan membuat Anda berpikir. Pikiran membuat Anda bijaksana. Kebijaksanaan membuat kita bisa bertahan dalam hidup. 존 패트릭, 시나리오 작가입니다. 자, 함께 해석해 보겠습니다. Kesakitan, 아픔, 고통이라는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아픔은 membuat, 만들다. 그러니까 아픔은 만든다고 합니다. Anda, 당신을. 아픔이 당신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우리는 존재하잖아요. 당신은 이미 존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신의 몸을 만들거나 이러는 게 아니겠죠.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도록 만드는 거겠죠. Berpikir, 생각하다. 그러니까 아픔은 당신이 생각하도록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Pikiran, 생각은 membuat, 만든다. Anda, 당신. Bijaksana, 지혜롭게. 그러니까 생각은 당신을 지혜롭게 만듭니다. Kebijaksanaan membuat kita bisa bertahan dalam hidup. Kebijaksanaan, 지혜. 지혜는 membuat kita, 우리를 만듭니다. 어떻게 만들까요? Bisa, 할 수 있다. 할 수 있게 만드는 거겠죠. Bertahan, 이거는 지키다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참다라고 번역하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습니다. Dalam은 뭐뭐 안에 이런 말이고 hidup은 살다, 삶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 속에서 참을 수 있게 만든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조금 정리를 해서 번역하면 아픔은 당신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생각은 당신을 지혜롭게 만듭니다. 지혜는 우리가 삶 안에서 참을 수 있게 만듭니다. 존 패트릭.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기서 생각할 만한 부분들이 보이죠. 첫 번째 문장에서 berpikir, 생각하다예요. Pikiran 하면 생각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Berpikir은 동사이고요. Bijaksana, 이것도 지혜롭다, 지혜로운 이런 표현이고요. Kebijaksanaan은 지혜를 말하는 겁니다. 지혜라는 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맨 앞에도 kesakitan 있죠. Sakit은 아프단데 kean이 붙어가지고 kesakitan. 이거는 아픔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번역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